안녕하세요, 부자친구입니다. 이번 시간 노머스 분석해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욕심 없이 하루에 오 퍼센트씩 꾸준한 단기 수익 좀 챙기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해 온 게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우리 노머스가 지금 상장 이래 정말 아름다운 이런 흐름을 이어가고 있죠. 보통 신규 상장 종목이 특히나 뭐 업황 사이클이 도는 그런 섹터도 아니라 이런 엔터테크 종목이 이 정도의 이런 추세를 갖는 모습, 정말 이거 보기 힘든 건데, 물론 이때 수급선 육십일선도 깼지만 곧바로 이렇게 추세를 어, 되돌리는 모습도 나와주고 있고, 여기에 이 상반기 실적 어때요? 벌써 작년 연간 실적을 이렇게 초과하는 퍼포먼스까지 보여주면서 신고가를 또 이렇게 새롭게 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근데 이 실적에 지금 주가 아직도 굉장히 이런 저평가 구간이라는 거고요. 자, 우리 K 컨텐츠가 이런 글로벌 확산을 이어가면서 뭐 공연 증가라든지 특히 이 중국 사업에 대한 본격적인 진출을 지금 딱 앞두고 있는 만큼 우리 노머스의 성장성 더욱더 부각될 시점이라는 거고요. 여기에 뭐 국가, 어, 국정기획 이 오 개년 계획에 이렇게 딱 포함이 된 정책 수혜까지도 강하게 이런 드라이브가 걸린 만큼 이런 정책 기대감 자체가 이제 하나하나 현실화가 되는 그 단계에서 이 실질적인 수혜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지금까지 상승을 뛰어넘는 이런 대시세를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뭐 이런 조정 필연적으로 따라오겠지만 결국 이런 커다란 상승을 더욱더 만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자, 지금 이런 기대감 그리고 뭐 언제든지 또 말을 바꿀 수 있는 우려가 공존을 하면서 이 주가의 변동성을 이런 식으로 키우고 있는 이런 시점에서, 자, 우리 주주님들도 이런 막연하게 기대만 갖고 투자를 하시기보다는요, 이 우려를 확실하게 지워낼 수 있는 호재, 자, 이거를 미리 알고 대응하신다. 그러면 조금 더 확신을 갖고 보유를 하시면서 어, 매매를 하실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확보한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도 보유를 하시고, 매매 타점도 단순히 이런 뭐 지지선, 저항선 이런 게 아니라 확실한 매수가, 매도가를 이 세력 분포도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런 세력 분포도를 토대로 계산을 해가지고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수익 확대하실 수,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까지 준비를 확실하게 좀 해왔거든요. 자, 여기 있는 이 오 번 페이지에 제가 그 말씀드렸던 개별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일정까지도 자세하게 적어놨는데, 먼저 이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집한 세력들, 이 세력 분포도를 토대로 거래량, 거래대금 전부 다 일일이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거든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 어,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계산해서 적어놨고요. 그리고 제가 확보한 이 호재를 딱 터트리면서 마지막에 세력이 이런 급등 랠리를 만들어 갈 텐데 그 전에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호재 터트리면서 올라가겠죠. 이때 어떤 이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대응하실 수 있도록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그려놨거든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다 피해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또 쫓아다니고 이때처럼 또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정보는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어요. 여러분들의 이 소중한 구독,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결국 마지막에 정말 크게 들어올릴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으면 지금부터 어떤 이런 흔들기 이런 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오히려 여러분들은 마음 편하게 이런 걸 기회로 삼고 수익을 더욱더 극대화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대응이 가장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종목명 노머스 간단하게 딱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자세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이제는 좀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여러분들 수익 좀 크게 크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그냥 한번 뭐 확인이라도 안 해 보시려는지 그게 너무 궁금하거든요. 그리고는 이 호재 터지면서 마지막 급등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못 팔고 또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이거 어떡할까요? 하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훨씬 더 큰 수익 끝까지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이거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이 상승은요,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진 지금 뭐 맛보기에 불과하다, 뭐 이 정도의 어, 호재 내용 가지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대응 다들 해 두실 수 있도록 문자 노머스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하루에 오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면서 영상 오늘 마무리할게요. 보시면, 자, 요즘 우리 증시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유동성도 높아지고 그래서 이런 테마별 순환매도 덩달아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이런 시장에서는 이 단타 쫓아다니다가 물려있는 것만큼 안 좋은 습관이 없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이 본업도 있고 바쁘신데 이런 걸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뭐 잠깐 짬 내서 매수하신다고 하더라도 이 대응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게 되고 그럼 다음날 새롭게 좋은 종목 올라오는 거 이런 거 살 수도 없고, 자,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면 시장은 좋은데 나는 손실을 보면서 이 상대적인 박탈감 이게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이 시장 보면서 무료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급하게 이렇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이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딱 짬 내셔가지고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어요. 세 시부터 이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니까 이거 보시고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이 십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절대 하루 이상 물려있지 말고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면서 차근차근 투자 자금 이렇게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힘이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 힘 딱 한 글자만 이렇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와 함께 하시는 모든 구독자님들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